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 2월 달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이 우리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누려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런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복음 안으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한 번쯤은 우리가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가 생각보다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이야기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는데 왜 하나님 백성들이 그렇게 고난과 어려움을 당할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왜 그들을 도울 수 없었을까? 이러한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생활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갈 때 왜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을까? 이러한 질문도 좀 비슷하죠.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는 그 의미를 깨달아야 되고, 하나님 부르심에 우리가 확실하게 우리가 응답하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그러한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고난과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실 때 그때 그 부르심에 제대로만 응답한다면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많은 사람들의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주님의 네 명의 제자가 된 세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신분의 회복과 사명의 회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사야 40장 오늘 말씀에 보면 27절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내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이르기를 네 길은 야훼께 숨겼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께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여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보면 우리 주님께서 아주 고난과 멸망 가운데 아주 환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지요. 야곱아 어찌하여, 또 이스라엘아 내가 이르기를 내 길은 야훼께 숨겼으며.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들에게 기도 응답도 없고 고난과 어려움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답답해서 나타나셔서 말한 겁니다. 야곱아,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다시 한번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시죠. 왜 부르십니까? 바로 야곱과 이스라엘을 부르면서 내가 너희를 택했고 불렀는데 그 이전에 내가 너에게 준 너의 신분의 영적인 신분을 여러분들이 오늘날 알고 있어야 된다. 사람들이 구원받은 자의 신분을 알지 못하면요, 그 축복을 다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난 피곤치도 않고 곤비하지 않다. 내가 이 놀라운 하나님인데 왜 그러냐? 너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이러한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려면 바로 먼저 네가 네 자신이 나한테 부름받은 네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 것을 확실히 알아야 된다. 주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는 영적인 신분이 변화됩니다. 한때는 우리가 죄와 마귀의 자녀였지만 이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참된 아들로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이 회복되고 왕과 제사장의 직분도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앞으로 포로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을 때 예레미야를 통해서도 다시 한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가 말씀할 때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면 1장에 보니까 33장 1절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아직 시리의 뜰에 갇혀 있을 때 야훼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야훼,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야훼, 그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것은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네가 이제 뜨겁게 부르짖으라고 말씀합니다. 무엇 우리가 기도할 때 바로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내가 어떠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것이 회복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이 회복될 것이다. 신분과 사명이 회복되면 오늘 아까 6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신분과 사명이 회복될 때 모든 성읍이 치유될 것이다. 여러분 삶 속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도 회복되는 그런 역사가 있을 것이고, 9절에 보니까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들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화들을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이것은 우리 개인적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사명을 회복한다면 이러한 놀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왜 고난과 어려움과 이 힘듦이 왜 사라지지 않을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지 못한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부르셨고 오래전에도 부르셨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합당한 거기에 반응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 땅에 왜 살까? 내가 왜 구원받았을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확실히 알고 아주 강하고 담대하게 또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신 그 사명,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그러한 뜻을 위하여 살라고 주님이 말씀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 나는 나의 신분을 분명히 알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는가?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나머지 2018년에 우리 가운데 좋은 일이 함께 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나의 신분과 나의 사명. 하나님은 이것을 깨닫기를 원하신다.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 힘든 일들은 이것을 깨달으라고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그 고난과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신분이 이거였구나. 하나님 주신 사명이 바로 이거구나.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구나. 여러분들이 뭐 수원이든 의왕이든 군포든 지금 이곳에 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구나. 나를 한세교회로 불러준 목적이 바로 이것이구나. 하나님이 주신 그 신분의 회복과 사명의 회복이구나. 내가 오랫동안 여기에 너무나 관심이 없었구나. 그래서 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았구나. 이제 내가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을 내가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신분, 하나님 주신 그 신분에 대한 회복을 누리고 한편적으로 사명을 감당해야겠다고 작정을 할 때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마태복음 4장에 주님께서 베드로, 또 이렇게 야고보, 요한, 안드레 이런 사람을 부를 때 주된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살리기를 원한다. 이것이 진정한 우리 인생의 사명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병원에 입원했다, 아파서. 그럼 여러분들 답을 어떻게 내야 되나? 아, 나를 통해서 이 병원에 있는 몇몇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아, 내가 아파서 병원 갔구나. 이게 아니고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나고서 이 병실에 있는, 아니면 같은 동에 있는 몇몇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보내셨구나. 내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리라. 내가 몸이 아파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회복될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그 병실이나 그 병원이나 여러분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에도 회복의 역사가 함께할지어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아, 내가 올해는 확실하게 나의 신분과 사명을 회복하리라. 이것이 하나님 부르심에 대한 뭐예요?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이미 부르셨죠. 그 부르심에 대한 합당한 반응을 갖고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고난과 연단과 힘듦과 외세의 침략과 고통 가운데 있다가 결국 포로로 멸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분과 사명을 회복하지 못하면 우리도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살리기 위해서 자꾸만 깨달으라고 고난과 어려움도 주셔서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사명을 깨달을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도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거기서 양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죠. 그가 이 떨기나무가 불타는데 그 나무가 타지 않는 것을 보고 놀라서 가까이 갈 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곳은 거룩하다. 더 이상 오지 말라. 그러면서 내 신을 신발을 벗어라는 그런 음성을 듣고, 바로 그곳이 여러분의 삶을 살고 있는 이곳이 바로 삶의 현장이 현재 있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장소구나. 특별한 데서 부른 게 아니라 여러분이 처해 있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모세가 뭐라? 당신이 누구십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전능한 자다. 나는 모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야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께서 뭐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신분과 사명을 깨달으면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놀라우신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28장 맨 끝에 보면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은 바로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내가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을 지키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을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그 축복을 이해하겠다는 그 놀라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그 신분과 사명을 다시 한번 회복. 우리의 신분은 다 알죠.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내가 왕권과 제사장권을 가지고 있고, 내가 이 복음으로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환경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축복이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 놀라운 복음 그리스도를 강력하게 증거해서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겠다, 이것을 깨달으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 지역에 사는 목적, 직장과 사업을 하시는 그 이유들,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신분과 사명을 회복하라는 그런 뜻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우리의 모든 목적과 답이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된다. 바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고 성령으로 내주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내 안에서 인도하시거나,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오직 그리스도를 알기 위하여 더 기도하고 더 부르짖고 말씀으로 충만해야겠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해와 믿음이 점점 점점 더 깊어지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은 저절로 이렇게 밀려가게 돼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문제는 떠나가게 돼 있어요. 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채워지면 그분은 생명, 능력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생명과 능력으로 채워지면 우리 안에 있던 죄와 어둠과 사망의 권세도 다 자연스럽게 밀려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을 때 오직 무엇을 발견해야 되는가, 어떻게 하면 내가 축복을 누릴 수 있을까, 이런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볼 때 바로 거기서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단어 하나하나에서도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구약 같은데 뭐 내 율법 규례를 지키라 그래. 아, 이 율법이 무엇인가? 아, 이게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야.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지켜야 되는 거야. 모든 것에 바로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을 이해한다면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점점점 채워질 것이고, 바로 우리 하나님의 주신 신분이 회복될 것이고, 또 하나님 주신 사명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져서 맞아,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이 저 사람을 살리려고 나를 만나게 했을 거야. 내가 오늘 저 사람을 만난 것이 예수를 말하라고 하나님이 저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을 거야. 이러한 모든 것이 이렇게 바라보여줄 때 여러분들은 진정한 신분이 회복된 것이고 사명이 회복된 것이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 삶을 책임져 주신다.
우리 신앙생활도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죠. 그 목적이 신분과 사명의 회복인데 이것이 안 깨달아지면 평생 인생이 힘들어요. 이것이 빨리 깨달아지면 하나님의 누림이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내가 확실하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축복에 대한 신분에 대한 확신과 특별히 사명에 대해서 확실해야겠다. 나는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부름을 받았다. 바로 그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그들에게 공급해 주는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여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내고 그들을 모든 저주에서 해방하며 그들을 주님의 제자로 세우겠다. 이렇게 한두 사람에 대한 관심, 우리가 수많은 사람을 하라고 하나님도 말하지 않아요. 우리 일생에서도 결혼을 하면요, 자녀 그렇게 많이 못 납니다. 10명씩, 옛날엔 그렇죠. 요즘엔 그렇지 않죠. 한 두세 명 나면, 많이 나면 셋, 넷 이렇게 납니다. 평생에 우리가 사람의 영혼을 그렇게 날 수만 있다면 큰 축복의 일꾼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할게요. 나는 오늘부터 나의 신분과 사명이 회복됐습니다. 여러분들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받고 이곳에 왔다. 그것이 직장이든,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든, 그것이 사업장이든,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한테 그런 느낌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부르심에 확실하게 응답합니다. 그럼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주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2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의 목적이 우리의 신분의 회복과 사명의 회복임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 영적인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내가 구원받은 내가 어떠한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실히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확실히 깨달아 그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여 영광받아 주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렇게 사명이란 찬양이 있습니다. 사명이란 찬양. 한번 이 찬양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이 사명이라는 이 가사가 우리가 볼 때는 좀 세게 느껴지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주님이 가신 길이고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가 품고 있는 그 두 사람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시간과 물질을 그 사람을 위해서 쓴다면 여러분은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뭐 특별하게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진짜 여러분들이 한두 사람을 내가 회복하겠다. 우리 주님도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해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볼 때는 우리 모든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지만 신앙의 개인적인 관점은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고 있는 그 한두 사람을 내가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나의 부르심이구나. 나의 신분의 회복을 누리고 이 사명을 감당하겠다. 이러한 결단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최고의 하나님의 주님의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런 일에 영혼 살리는 일에 관심이 없다면 우리는 아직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사명이 회복되지 않는 거죠. 아까 제가 좀 이렇게 거칠게 말을 했지만 우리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그 사명과 신분이 회복되지 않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으면 인생이 풀리지 않습니다. 풀리지 않아요. 종종 이 주의 종을 이렇게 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오래전에 부르셨어요. 부르셨는데 계속 나는 아닐 거야. 다음에 나는 다르게 봉사할 거야. 그러다가 결국 종종 이렇게 보면 나이가 늦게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빨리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여러분의 신분과 사명이 빨리 회복되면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이것은 주님의 몇몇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과 저, 우리 한세교회를 위한 모든 부르심입니다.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부르심의 기쁨으로 내가 헌신하겠다. 내가 그 일을 기뻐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여러분들이 달려가면 그 길이 얼마나 자유하고 축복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인 것을 확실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어떠한 신분인 것을 확실히 아시고 주신 사명을 기쁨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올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매년 한두 사람씩 꼭 살려 주님의 제자를 만들겠다. 내가 여기에 많은 시간과 나의 물질을 한번 그 사람에게 드려보겠다. 이런 결단을 하시면 모든 것이 회복되는, 살려지는, 치유되는 역사를 우리 모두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이제 복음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의 참된 신분을 회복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다시 한번 회복하여 그동안 그렇게 어려웠던 모든 것이 하나하나 거쳐지며 사라지며 하나님의 믿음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에 시험 들거나 목숨 걸지 않게 하시고 진짜 하나님 주신 신분과 사명을 회복하는 일에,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열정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쁨으로 기쁨으로 귀한 예물을 심습니다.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이들이 신분과 사명을 회복할 때마다 이들의 삶 속에 더 넘침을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고 특별히 직장과 사업 가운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가난의 모든 저주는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도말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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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부유한 생각으로 모든 생각을 믿음을 할 때마다 모든 것이 풀리고 열리고 채워지는 역사를 갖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교통하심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분을 회복하고 우리의 사명을 회복하고 기도하는 귀한 권속들 가정, 직장, 사업, 특별히 우리 모든 자녀들 위에 세워진 교회 위에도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